안녕하십니까. 제사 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이순열입니다. 출범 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 세종시는 집행부와 시의회의 협업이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세종시민의 생활이 더 여유로울 수 있도록 산업건설위원회 위원들은 서로 소통하고 의견을 나누는 의정활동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시민들의 일상이 더 여유로울 수 있도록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이 조화를 이루고 그 조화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세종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공사가 많이 진행되는 세종시의 특성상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열심히 활동하여 세종시가 대표 미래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사 대 교육안전위원장으로 선출된 이소희 시의원입니다. 세종시는 그 어느 곳보다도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고 교육열이 뛰어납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미흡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 제가 그 부분들을 더 채워나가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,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교육을 선도하는 도시 세종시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한민국 국민 또 세종시민 모두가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. 앞으로 기후변화로 인해서 또 한 번의 재난과 이런 것들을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민들의 삶의 안전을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해서 교육위원들과 다들 함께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제사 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임채성 의원입니다. 저희 행정복지위원회는 저희 시의 주요 업무인 교육, 복지, 문화, 예술, 체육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업무들을 맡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년 동안 저희 위원회 위원님들과 함께 올바른 시정 업무에 대한 견제 감시와 그리고 정책 대안을 통해서 우리 시민분들께 받았던 사랑을 보답하고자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복지위원회 화이팅!